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휴림로봇이 이만 육천육백 원 찍고 딱 숨을 고르는데 아래 꼬리 달리면서 감아 올리고 있죠. 이렇게 흔드는 거는 이미 의도가 된 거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세력들은 위로 날리기 전에 물량을 흡수하는 눌림 구간이 발생을 하잖아요. 이럴 때 기준이 없으면 당연히 공포에 던지게 되고 그 물량은 세력 쪽으로 넘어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휴림로봇이 언제 다시 출발할지 이 부분에 대한 정답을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입니다. 세력 스케줄로 제가 정확하게 어디서 눌림이 끝나고 다음 파동 어디서 마무리 시킬지 전 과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기준이 없으면은 이렇게 흔들어 버릴 때 당하는 순간 올라가는 거 바라만 봐야 됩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셔가지고 좋은 기회 잡아가시고요. 기사 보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의 상승 배경은 실적입니다. 여전히 좋아요. 자, 외국계 기업들도 오천칠백 포인트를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이천백오십에서 오천백 포인트 올라올 때 쉽게 올라온 건 아닙니다. 중간에 흔드는 과정도 있었고, 자, 그럴 때 절대 동요하실 필요 없다 설명드렸죠. 적중시켜드렸는데 더 위로 가야 됩니다. 절대 흔들리면 안 돼요. 중요한 거는 시장이 얼마 오르건 내리건 간에 우리는 결국 돈이 되는 주식에 집중해야 됩니다. 내 계좌를 불려주는 거는 이쪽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떤 종목이 돈이 되느냐? 답은 나와 있죠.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바로 세력들이 움직일 수 있는 명분, 그리고 일정이 있어야 되겠죠. 우리가 항상 종목을 볼 때는 이 두 가지를 중점을 두고 보셔야 돼요. 자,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변을 바꾸기 시작한 로봇 산업, 그 중심에 휴림 로봇이 있어요. 지금 대세입니다. 자율이동 로봇 포웨이 셔틀을 공개를 하면서 글로벌 시장 진출을 눈앞에 두고 있거든요. 앞으로 로봇 수요가 확대가 되면 휴림 로봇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나오는 뉴스들 있죠. 시작이 아닙니다. 결과물이에요. 결과에 보고 배팅을 하게 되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중요한 거는 왜 이런 기사가 나올까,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걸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뉴스, 재료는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세력 스케줄이에요. 자, 내로라 하는 국가들 있죠. 미국, 영국, 일본, 중국, 그리고 우리나라도 결국 인공지능 이걸 활용한 로봇 개발에 엄청난 정책을 쏟아부었습니다. 돈을 때려 박는 거죠. 한마디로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있었던 휴림로봇, 자, 자회사 이큐셀, 이큐셀의 지분을 인수를 하면서 이쪽 시장에 대한 준비를 철저하게 했습니다. 불과 지금으로부터 일 년도 훨씬 이전부터죠. 여기에 로봇 쪽은 산업협회를 만들면서 한마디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소식통이 만들어진 거예요. 결국 휴림로봇은 이번 상승에서 가장 강력한 수혜를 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주주, 투자자, 그리고 세력들 전부 다 움직인 겁니다. 이거 소통방에서도 다 설명드렸죠. 그리고 무엇보다 세력 스케줄상 휴림로봇 매집 가격 천사백 원부터 시작이 되었는데 소통방에서 목표가 제시하고 이번에 열한 배 가까운 수익 가능하다 시나리오 다 보여드렸어요. 지금 휴림로봇 주가 잘 가고 있거든요. 아직 목표가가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자, 그 뒤로 휴림로봇은 천칠십 원에서 칠천팔백삼십 원까지 육백삼십 퍼센트라는 상승을 보였는데 이게 진짜 정보예요.
세력이 올리면 어디까지 올릴 거냐, 그리고 마무리를 시키면 어디서 마무리를 시키는지 알아야 흔들어도 버틸 수 있어요. 그리고 고점, 목표가에서 팔아야 물리지를 않죠. 이거 진짜거든요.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 뒤로 만 이천오백 원까지 내려왔지만 삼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이만 오천 원을 넣으면 돼요. 자, 이만 오천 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삼만 팔천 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이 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구천육백 원에서 바닥을 잡고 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만 오천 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구천육백 원을 넣고 고점 삼만 오천 원 넣고 만 오천팔백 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사만 삼천구백 원을 갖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이만 천칠백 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 근처 왔고 이만 이천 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구십구 퍼센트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휴림로봇 정말 잘 가죠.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 사실 상승장에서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습니다. 결과는 정해져 있어요. 주가가 바닥을 잡고 딱 움직이면요, 쉽게 안 갑니다. 크게 빼든 작게 빼든 몇 달을 누워버리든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흔들어 대니까 어떻게 해요? 당할 수밖에 없죠. 수많은 눌림목 중에 한 번이라도 당한다? 당연히 신고가 바라만 봐야 됩니다. 챙길 수가 없죠. 저도 엄청 당했습니다. 처음에 한 번, 두 번 당했을 때는 뭣도 몰랐거든요. 지나놓고 보니까 엄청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나니까 공부도 하고 금액도 딱 늘려놨는데 반복되더라고요. 정말 화 많이 났습니다. 눈물도 나고. 여러분들은 더 이상 힘들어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부터 휴림로봇 고급 정보 드릴 겁니다. 날짜를 받아놨죠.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가 체크하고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오거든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스물여덟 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소통방에서 목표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세력 매집 시작 가격이 만 삼천 원이었고요. 일 차 목표가 칠만 팔천 원부터 삼 차 삼십만 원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 삼십만 원을 찍었을 때 제가 기사를 올려드렸어요. 한 시간 만에 시총이 육십조가 증발했다. 이거는 더 이상 욕심 부릴 때가 아니다. 이미 이십 배 상승 시나리오 적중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는 챙겨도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축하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뒤로 에코프로가 어떻게 되었나요?
삼십만 원 했던 주가가 삼만 칠천팔백 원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대박인 건 뭐냐, 여기 하루 만에 삼만 칠천팔백 원 저가를 아래 꼬리를 달았는데 정확하게 골프 목표가 이후에 눌림목 완성 구간이 사만 원대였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찍고 다시 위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바닥이고 어디가 끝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조정을 보였을 때 살짝 반등 줄 때 다시 가는 것 같다 싶어서 잡게 되거든요. 그런데 차트가 다 꺾어지는 거 보고 던지잖아요. 엄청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절대 혼자서 시장하고 싸우시면 안 돼요. 그리고 차트도 망가지고 뭔가 안 좋은 소식 뉴스가 막 나오잖아요. 그럴 때 버티는 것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뒤로 에코프로 추가 하락이 나왔거든요. 소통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고급 정보 그리고 세력 스케줄로 오히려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고점에서는 항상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고요. 저점에서는 또 반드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항상 즐거우신 겁니다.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구 팔팔삼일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여덟 배, 이십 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일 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이 차 목표가, 삼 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삼천구백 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삼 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피티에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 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육십 퍼센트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이백오십 퍼센트고 일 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아홉 시 오 분 딱 개장하고 오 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였는데 아홉 시 오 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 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있죠. 제 번호로 휴림로봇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그분들에 한해서 매주 매일 공략하는 단기 급등주 그리고 단타 종목 있죠. 한 종목 딱 선별해서 자신있게 보내드릴 거예요. 소통방 입장 전에 먼저 재미 보시고요. 지금부터 주식 상품 드릴 건데 아직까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가 역사적인 포인트를 눈앞에 두고 있지만 상승 피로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환율 리스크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 있죠. 이럴 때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잡는 게 필요합니다. 결국 시장이 흔들려도 내 계좌를 지켜줄 수 있거든요. 자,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입니다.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오십일 퍼센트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삼십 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삼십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열 배 아니죠. 백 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